이번 주에 했던 거지, 그지? 수식과 함수에서. 근데 그때는 숫자만 골라내, 숫자가 앞에 있든 뒤에 있든 숫자만 골라서 여기다 넣었었단 말이야. 수식의 결과가 숫자만 골라서 옮겼다. 그런데 이제 수식으로 처리하면은, 수식으로 처리하면 쭉 돼가지고 지금 여기 데이터 샘플로 만들어 놓은 게 이백 개거든. 근데 이것이 만약에 실무에서는 천 개, 이천 개 막 그렇게 될 거란 말이야. 뭐 만 개도 될 수 있고. 그럼 이거 수식이 쭉 다 들어가 있으면은 그 통합문서의 효율이 떨어지지. 이게 계산을 계속 해야 되니까, 계산을 계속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수식과 함수에서 수식을 입력을 했으면은 수식을 복사해서 값, 값만 붙여넣기를 해주는 게 통합문서 관리하는데 좋지. 하여튼 간에 수식은 그런 그 번거로운 점이 있단 말이지. 근데 이번 브이비에이에서는, 브이비에이에서는 여기서 숫자만 뽑아내는 게 아니고 숫자는 숫자대로 뽑아내고 문자는 여기다 모아서 이렇게 별도로 문자를 표현해 보자. 두, 두 열로, 두 개의 열로 하나는 숫자, 하나는 문자를 표현을 해본다 이거지. 그러면은 아, 브이비에이를 배워야 되겠구나. 아, 씨, 죽기 살기로 해야 되겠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 좋지. 수식과 함수도 좋지만 그 프로페셔널이 되고 싶으면은, 프로페셔널이 되려면은 그 다양한 도구를 갖고 있어야지. 브이비에이가 궁극적으로 엑셀 프로그래밍을 하는 데 있어서 타겟으로 삼아야 되겠지. 지금까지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했었지. 코딩 내에서, 코딩 내에서 작업 범위, 작업 대, 이거 항상 작업을 하려면 작업 대상 요 범위를 알아야 되잖아. 어, 그, 그 전까지는 뭐 range 에이원에 뭐 current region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찾아냈었단 말이야. 그런데 요렇게 이 코딩 속에서 찾아내는 것보다는 사용자가 이 버튼을 딱 클릭을 할 때, 클릭을 하면은 대화 상자를 하나 띄워줘. 대화 상자를 하나 딱 띄워주고, 띄워주면 대화 상자에 작업하고 싶은 대상 범위를 선택을 해. 아, 이렇게 이제 메시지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만큼 선택을 하면은 요 선택된 범위의 주소가 여기에 쏙 입력이 되지. 싹 입력이 된단 말이야. 그거를 프로그램적으로 요걸 얻어내 가지고 작업 범위가, 아, 작업 범위가 여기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작업 범위 옆에 뭐 여기, 요, 요, 여기다가 이제 결과값을 나타나게 할 거란 말이야. 두 개의 열에다가 네, 두 개의 열을 선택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까. 요걸 클릭을 하면은, 클릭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나타나지. 분리 대상 범위를 선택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했다 이거지. 이렇게 나 이거 작업하고 여기 뭐 데이터가 많지만 나 당장 급한 게 요거야. 요거만 선택해서 할 거야 하고 요거 확인을 딱 하면은 확인을 딱 하면은 이제 프로그래밍적으로 안에서 이제 이 대화 상자에서 결과값을 읽어가지고 처리하면 되는 거지. 이 주소가 여기 적혀 있으니까 이 주소, 이 주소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단 말이지. 확인. 그러면 이렇게 요런, 요런 작업을 해줄 수가 있지. 근데 여기다가 이제 요거 순환하면서 숫자는 이쪽에 넣어주고 문자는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지. 여기 이렇게 메시지 박스 이렇게 띄워서 이거 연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선택된 범위의 결과값을 출력합니다. 여기에, 여기에 결과값을 출력할 거다 이 얘기지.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여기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 안 했다 이거지. 취소하면 어떻게 될까? 취소하면 그냥 사라지는 거야. 어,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놓고 확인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 확인. 그래서 확인했다. 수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나타나지. 응? 여기 뭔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이런 얘기지. 취소를, 취소를 눌러줘 버려야 돼요. 이렇게. 시조명은 적당히 지어주고, 그 다음에 변수 하나 선언하자고. R target, range 타입이야. 이게 뭐냐면 아까 대화 상자에서 사용자가 마우스를 선택을 했을 때 범위를 받아들여서 범위 개체를 받아들이는 거란 말이야. 여기 set R target이 Application 개체의 InputBox method에서 받아들인, 그러니까 사용자가 마우스를 선택한 범위가 이 R target에 쏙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브이비에이에도 input box가 있어. 대화 상자가 브이비에이하고 InputBox 이렇게 나오지. InputBox.
요거는 이거와 달라. 요 InputBox는 사용자가 텍스트 상자에다가 이 자판을 두들겨 넣어줘야 되는 이 형식이거든. 근데 이 마우스로 선택을 해가지고 선택된 범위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Application 개체의 InputBox method다 이거지. 응? 응. 그리고서 여기서 InputBox를 만약에 브이비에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고 그냥 InputBox라고 넣으면은, 이렇게 넣으면은 이, 이 브이비에이 엔진이 이걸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브이비에이의 InputBox 함수로 생각을 해. 여기 Application 개체의 method로 생각을 하질 않고, 그러니까 이, 이것을 사용할 때 Application 개체의 input 메스, InputBox method를 사용하고 싶으면은 Application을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된다 이거지. 응? 오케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타입이, 중요한 건 뒤에 타입이 팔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요거는 특별히 범위 개체를 받아들일 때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타입이 여러 가지 있을 거냐. 범위를 선택을 했는데 그 안에 숫자가 있는 거는 그 숫자 값만 받아들이는 거란 말이야. 응? 값만 받아들이는 건데 팔 번을 하면은 그 범위 제, 자체를 받아들이는 거라고. 응? 그러니까 여기서 이 타입, 이 타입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딱 매개 변수가 목록이 딱 나타나야 되는데 이게 나타나, 이게 나타나질 않아. 이거 왜 그러냐면 Application InputBox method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old 버전이야. 그래가지고 아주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나왔던 거라서 그 이거 매개 변수 그 상수 목록이 나타나질 않지. 그래서 좀 불편한데 하여튼 요 팔 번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래가지고 사용자로부터 범위를 전달받고 싶으면은 요 Application 개체의 InputBox method를 사용을 하고 마지막 타입 매개 변수를 팔로 준다. 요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메모해도 이게 아주 유, 아주 유용한 거니까 old 버전인데도 이게 유용하지. 아까 유용했잖아. 이렇게 사용자가 딱 선택을 해서 어, 아, 요 부분만 나 저기 작업 좀 해줘 하고 이제 전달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요걸 요, 요, 요 타입 매개 변수가 어떤 것이 있는지 잠깐 보자고. 이게 old 버전이라서 이런 게 어, 어디 문헌에도 없고 마이크로소프트에 가서 찾아보면 이런 게 있는데, 여기 타입이 팔 번이잖아. 여기서 이 팔 번이 요거란 말이야. 범위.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숫자도 있고 문자도 있고 논리값, 배열, 뭐, 뭐 에러, 수식 이런 거 있는데 이거 다 필요 없어. 이런 거 필요 없고 오직 요 팔 번이라는 거 요거 사용하는 거 요거 요것이 유용하기 때문에 요걸 사용하는 거야. 어? 그리고 요, 요거는 메모해 뒀다가 그 사용자로부터 작업 대상 범위를 받고 싶다 그러면 요걸 사용을 하면 편리해. 어? 팔 번.
팔 번이라는 것도 같이 생각을 하고, 이거 이 팔 번을 안 넣고 만약에 여기다 뭐 일 번이나 이 번을 두 주면은 이 범위를 못 받아들여. 이 타입 팔 번만 줘야 돼. 팔 번일 때만 범위를 받아들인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받아들인 게 팔 번을 안 넣고 뭐 일 번이나 뭐 이 번 이런 다른 이 엉뚱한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이제 R 타겟에 요것이 R 타겟의 범위를 못 받아들이지. 그러니까 이게 R 타겟이 type name이 type name이라는 함수가 있어. 요거는 요것이 어떤 타입이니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문자열이 들어왔는지 숫자가 들어왔는지 그렇지 않으면 범위가 들어왔는지 그걸 알아보는 거지. type name이 R 타입의 type name이 nothing이면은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어. 어, 받아들이지 못했어. 아무것도 받아들이지 못했다. nothing. 그 범위를 받으려고 했는데 범위 못 받았어. nothing이야. 값이 요것에 요거는 문자열 정보로 nothing이야. nothing 그러면 더 이상 진행할 필요가 없지. exit sub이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요거는 이 저 샘플로 선택을 했던 거고 필요 없는 거고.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이 R 타겟을 순환을 하면서 이게 지금 요, 요 범위를 작업을 해주세요 하고 사용자가 부탁을 했단 말이야. 그럼 R 타겟을 이제 순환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순환 변수가 range 타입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Dim rx as range 해주고 if if r target이 columns가 count가 일보다 크면 이것도 exit sub 해줘야지. 응? 근데 하나의 열만 이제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음, for each rx in r target, 지금 범위 받아들인 게 r target에 들어와 있잖아. 그럼 여기서 cells 하고 next 쭉 순환을 하면서 이제 하는 거지. I length, 아, 여기다 요것도 하나 해야 되겠다. 자, dim i length. 그러니까 그 안에 지금 그 지금 순환된 셀에 셀에 지금 들어있는 문자열 정보의 문자 개수 as integer 그리고 i length는 length rx지. 이렇게 length 함수, 이 저기 그 수식과 함수에서 썼던 그 length 함수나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아, 또 이제 순환 변수가 하나 또 있어야 되겠네. Dim i pos as integer. 문자 개수, 개수를 이제 순환을 하는 거야. i pos. 그러니까 for i pos는 일에서부터 i length 문자 개수만큼이지. next 이렇게. 근데 if 이제 숫자인지 문자인지 이제 구, 구별을 해야 되겠지. is number 여기 isNumber가 이게 워크시트 함수에서도 있었지? 워크시트 함수에서도 있었어, isNumber가. 아, 여기 isNumber가 아니고 numeric이다. Numeric. Is numeric. 그러니까 워크시트 함수에서는 isNumber라고 그랬는데 VBA 함수에서는 is numeric, 숫자 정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Is numeric. 또 mid 함수도 알잖아. Mid 함수도 똑같은 거야. 여기서 mid 함수가 알엑스에 ipos에, 그러니까 문자가 지금 순환 한자 한자 순환을 하니까 ipos 위치에 위치에 한자를 딱 띄워 가지고 보는 거야. 문자 하나하나를 이제 체크하는 거지. 요것이 is numeric 숫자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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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니면은 요건 이제 문자가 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숫자를 받아들일 걸 여기다 또 변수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Dim snum as string, 그 다음에 dim s text. 그러니까 snum은 숫자를 받, 저, 보관하는 변수고 stext는 문자를 보관하는 변수야. As string. 그래서 요거가 snum이 snum이 snum에다가 또 더하는 거지, 붙이는 거지. 알엑스에 ipos에 일, 요거 요 문자를 붙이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숫자가 아니면은 stext는 같은 요령이지. Stext 그리고 mid 함수에 알엑스에 ipos에 일 번 첫 한자 ipos 위치에 있는 문자 하나, 이렇게 mid 함수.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요걸 그냥 써주면 되지. 알엑스에 알엑스의 offset에 오른쪽으로 한 열 이동한 데다가는 숫자를 써주고, 또 offset 두 열 이동한 거에서는 sttext 문자를 써주고, 그 다음에 snum은 빈 문자, stext 빈 문자로 초기화 시켜줘야 다음 셀을 작업을 할 거 아니야, 그지? 다음 셀을 작업하기 위해서 snum하고 stext를 털어줘 버려야지. 값을 다 털어줘 버려야지. snum, stext를 여기다 썼으니까 더 이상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초기화 시켜줘야 되는 거야. 요거 이런 초기화 시켜주는 습관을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지. 됐나? 너무 간단한가?
그러니까 워크시트 함수 가지고 수식으로, 수식으로 그 고생을 할 거면은 브이비에이 언어를 배우면은 뭐 별 몇 줄 안 되는데 그냥 처리가 되잖아. 입맛대로 막 할 수가 있는데. 됐어. 자, 이렇게 됐어. 여기를 전체 다 하자 이거지. 컨트롤 시프트 아래 방향키 이렇게. 그러면 에이투에서 에이이백까지. 그래서 확인하면은 이렇게 다 끝났네. 순간 끝나버렸네. 어, 너무 빨리 끝나네. 응? 그치? 좋지? 음. 일주일 동안 연구해봐. 문제 하나 줄게. 문제가 지금 이게 문자, 숫자, 문자, 숫자인데 여기 가다 보면은 이런 게 있다. 그렇지? 요거. 요거. 숫자 있고 문자 있고 숫자가 있네. 이런 게 있네. 세 개가 돼 있네. 그럼 이 세 개를, 요 세 개를 여기에 앞에 숫자 여기다 잡아놓고 두 개 두 번째 문자 잡아놓고 숫자를 합치지 말고 숫자 이 뒤에 거는 여기다 놓고 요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래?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내는 거지. 지금 두 개로 그냥 숫자는 숫자대로 그냥 다 몰아버렸잖아. 근데 이거는 이런 경우는, 아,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어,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렇게 세 개를 나누라. 어? 이렇게 뭐 문제가 생겼단 말이야. 그럼 풀어야지. 그런 문제가 생겼다 치고 한번 세 개를 토막을 내는 걸 한번 해봐. 이거 전부 두 토막씩 냈잖아. 숫자, 문자, 숫자, 문자 이렇게 되는데 세 토막을 한번 내봐. 응? 일주일 동안 한번 골머리를 한번 싸매봐. 자, 여기 떼거리 정보지? 떼거리. 두 개 정도 있을, 두 개 있을 땐 그냥 처리가 되는데 세 개가 있을 때는 이걸 배열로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 배열 처리를 해가지고 하나? 어떻게 하나? 배열을 어떻게 브이비에서 어떻게 하지? 하여튼 문제의식을 갖고 골머리를 싸매봐. 응? 그 다음에 보면은 지금 이 중복되는 게 이게 몇 개야 이게 벌써. 요 미드 함수에서 떨어지는 거 이거 하나. 똑같은 거야? 그지? 똑같은 거 중복되는 거야 이것도. 그 다음에 요것도 중복. 똑같이 중복. 이것도 중복. 중복되는 것은 최대한 배제시켜야 되는 거야. 수식이든 무슨 뭐 브이비에이 코딩이든. 그럼 변수를 하나 만들지. 이럴 때 변수가 또 필요한 거지. Dim S C H R 문자 하나야. 스트링. 문자 하나를 여기다 빼놔. 여기다가 여기서 S 캐릭터는 mid 알엑스의 I pos의 일 번 이렇게. 여기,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해야 되겠구나. 여기서. 그지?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게 중복되는 거 다 필요 없잖아. 요거를 S, 에스카, 에스카로 바꿔줘야지. S C H R. 오케이. 요것도 S C H R. 이것도 이렇게 바꿔줘. S. 네? 오케이. 훨씬 간단, 간결해졌잖아. 그지? 중복되는 건 배제시킨다. 그 원칙이야. 요거를 이제 실행 한번 시켜보자. 되나 안 되나? 되지? 안 될 리가 없지? 자, 실행시킨다. 그럼 여기를 선택했다. 여기 선택해라. 오케이. 확인. 오케이. Good.